밥솥이 고장났다. 나도 사면서 골라봤다. 가성비 6인용 밥솥. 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 6인용 가격 62,370원 디자인 깔끔하다. 3. 쿠첸 더핏 전기 압력밥솥 6인용 가격 189,000원 가격도 착하고 디자인도 인상적이다. 4. 쿠쿠 IH 전기 압력밥솥 6인용 가격 214,450원 IH 초고압력 밥솥이라 밥맛이 좋다. 5. 쿠쿠 전기 압력밥솥 6인용 가격 150,490원 디자인도 가성비도 좋다. 5. 쿠첸 듀얼 프레셔 더핏 전기 압력밥솥 6인용 디자인이 깔끔하다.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